짠, 시골밥상. 이것은 더덕. 아니다, 오징어인가? 고추 튀각.
동영상 찍고 있어, 보경이?
어. 얘는 코다리, 얘는 석박지, 얘는 열무, 얘는 콩나물 무생채.
이건 뭐야? 오징어구나.
오징어인 것 같아.
오징어채.
올리고 있어?
네. 나나.
너 그러다 잘못하다 메인.
밥, 밥 먼저 주시면 안 돼요? 고등어 조림 된장찌개 시켰는데 이걸 주다니 대박이다.
야, 이거 진짜 이거 완전
밥이 나왔다.
빨리 된장찌개 나왔으면 좋겠다.
된장찌개.
아, 빛깔 미쳤어.
야, 너 뿌해, 보경이.
알아. 해주세요. 뭐야, 왜 이렇게.
무를 제가 그럼 자르겠습니다, 대표로.
네. 얘 왜 이렇게 뿌해?
김 나와서 그래.
음. 야, 미쳤다, 이것은.
무 먹어봐, 빨리.
잘 먹겠습니다.
케리 언니 무랑 밥이랑 먹으면 진짜 대박. 국물, 에이야, 안 돼.
에이, 어우. 아.
먹어. <laughs>
자, 한 쌀밥에 물, 무 한 조각. 스팸 아니고요. <laughs> 무 한 조각.
야, 구독자 없겠다. <laughs>
음. 진짜 맛있다.
맛있어? 라이브로 하는 거야, 설마? 응, 그 유튜브
입니다. 이거 보소. 고등어 속살 보소. 나 이 맛 진짜 싫어하거든요. 남자애들 맨날 이 맛 쓰잖아.
보소 발라 먹을 수 있어, 이제.
아, 너무 잘 발라준다 우리 해군장. 잘 먹겠다양.
먹어요.
자, 하얀 쌀밥에 고등어 속살.
나, 나, 나 보경이
진짜 대단해.
고등어랑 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
아저씨 말이 맞아.
너무 맛있다.
진짜 너무 맛있다.
어떻게 이런 맛이 나올 수 있지?
음, 끝났어. 말랑말랑. 소리.
은근히 또 가고 싶어.
국물. 밥 한 숟갈.
오늘 운이 좋은 날이군.
밥 한 숟갈. 끝났어. 아, 미쳤다. 음,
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요?
음.
나 제육국제 중.
감사합니다. 네. 내일 또 올게요. 찍어야 되는데.
어, 풀어, 풀어줄게.
섞어, 섞어 언니, 섞어요.
섞어? 이렇게?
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 된장찌개 이거 말입니까? 이러고. 잘 먹겠습니다.
아, 이거 되게 맑은 된장찌개다. 난 좀 꾸덕한 된장찌개인 줄 알았는데.
나 이런 거 좋아.
나도, 나도.
난 다 좋아.
찐득찐득한 거.
야, 여기 이즈 뭔들 다 맛있을 것 같아.
맞아. 또 시켜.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 아쉬우니까 더 시켜 이러고.
응? 잘 먹을 것 같은데?
이거 먹으면 충분해, 배불렀다.
음. 이거를 하루에 두 번씩 먹고 싶다, 진짜.
진짜 맛있다.
어, 그 정도로 맛있어, 진짜.
<laughs>
그냥 한 번 먹으면 배부르고 하는 진짜?
진짜 시원해요. 된장찌개 아니야 이 맛은.
진짜?
이 맛은 된장찌개 아니야.
어, 바지락도 있네?
엄마 잘 찍고 있었네.
진짜, 진짜.
전체 항공샷. 짠. 다 먹은 샷 찍게. 다 먹었어요.
아직 안 먹었어요.
아직 안 먹었어. 빨리 먹어. 고등어는 다 먹었다 난.